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당구입니다.
언니당구입니다.
자, 오늘은 어, 옆돌리기를 배워볼 건데, 지난번에 스트로크를 주로 배웠잖아요, 지금 그죠?
네네.
근데 오늘은 이 테이블의 원리를 이용해 갖고 가는 거리를 만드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테이블이 이 정사각형 두 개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 같은 두께에 같은 회전을 쓰면 일정하게 공이 움직이는 패턴이 있어요.
네.
어, 그런 패턴을 알면은 옆돌리기를 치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돼요. 다른 시스템 다 필요 없고 요거만 알고 있어도 옆돌리기는 잘 칠 수 있어요.
네.
네. 자, 그럼 옆돌리기 공의 이동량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가시죠.
자, 오늘은 이 당구대 원리를 이용해서 이 옆돌리기를 공의 움직임을 한번 알아볼 거예요.
네.
자, 이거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이, 이, 이것만 알고 있어도 웬만한 옆돌리기는 다 칠 수 있어요. 자, 먼저 내 공이 일자에 있는 상태예요. 일자에 있는 상태에서 일적구가 이 정도 위치에 있어요.
네.
자, 이 상태에서 반두께에 쓰리 팁을 치면 어디로 갈까요?
코너요.
네, 코너로 가요. 자,
네.
자, 이런 형태로 코너로 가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이 상태가 여기서 이 위치에서 쓰리 쳤더니 요 근처로 와서 코너를 돌았어요. 그죠?
네.
이걸 이제 기억해야 돼요.
네.
이 공이 한 칸을 이동했어요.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얘를 똑같이 친다고 쳐볼게요. 똑같이 쳤는데 여기서 그냥 코너로 갔죠.
네.
그러면 얘가 한 칸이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 어딘가를 향해서 올 거예요. 그죠? 여기 어딘가를 향해서 모르는 지점에 하나. 그죠?
네.
그러면 어디에 맞을까요? 이 상태에서. 일로 맞게 되는 거예요. 그죠? 이동량이 똑같죠?
네.
이동량이 똑같, 똑같으니까 아까 일로 왔던 공이 한 칸을 더 가니까 여기에 맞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맞게 되면 오 정도에 맞고 득점이 되는 거예요. 한번 쳐볼게요.
아, 빠질 것 같은데 득점이 되나요?
오 정도로 맞으면 거의 맞죠? 자, 한번 쳐보세요.
네.
반두께 쓰리 팁. 아, 아주 정확하게 쳤어요, 지금. 그죠?
그죠.
이러면 어떨까요, 이제? 여기서 치면. 어디로 가죠? 두 칸 더를 향해서 가니까 여기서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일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네.
그죠? 그러면 이제 번호를 쭉 매겨볼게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 있어요.
네.
그러면 도착 지점이 어떻게 되겠어요? 쓰리 도착 지점이 여기가 코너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이해가 되죠?
네.
이 라인이 그대로 간다 그러면 two 쿠션 어떻게 형성되겠어요?
방탈출인가요?
two 쿠션은 여기가 영, 일, 이, 삼, 사, 오, 육 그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얘가 당구대가 정확하게 이분의 일, 이게 두 배거든요. 여기를, 여기를 이렇게 나눴을 때 얘가 두 배이기 때문에 이 이동량이 그대로 간다 그러면 계속 같은 양을 이동을 하는데 여기가 더 갈 데가 없으니까 여기에 부딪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쓰리 쿠션 지점을 이어보면 영이 여기가 되고 여기가 되고 일이 여기가 되고 이가 되고 삼이 되고 이렇게 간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쭉 한번 쳐볼게요. 이 지점,
네.
자, 사 지점. 자, 지금부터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오 지점까지 왔죠. 그죠?
네.
이 쓰리 쿠션을 맞는 자리가 이 투 포인트까지는 정확하게 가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뭐냐면 조금 더 신경 써야 되는 게 일로 안 온다는 게 아니고 보세요. 자, 똑같이 반두께 쓰리 팁을 치는데 뭐죠? 조금 짧죠?
네.
이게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이 앵글이 돌아가는 라인에서 이 투 포인트를 넘어가면은 조금 짧게 와요. 그렇기 때문에 뭘 바꾸면은 일로 떨어질까요? 자, 이쪽 앵글이 이십을 넘어가면 여기 사, 사 자리를 넘어가면 속도를 조금 높여야 돼요. 여태까지 쳤던 것보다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자,
네.
속도를 조금 더 써줘야지 오는 거예요.
네.
자, 육의 자리에 이렇게 있어요. 쳐보세요. 그 다음에 칠의 자리에 있어요. 이렇게. 앵글이 점점 더 올라가서 속도가 높아져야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네네.
그리고 여기서는 뭐냐면 이 칠회가 칠에 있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또 걸리냐면 반두께로 이렇게 쳤다가는 잘못하면 얘가 이렇게 따라가서 이렇게 키스가 날 수가 있어요.
아,
공이 자, 칠에서 칠로 보낼 때는 조금 더 두껍게 얘가 키스가 이쪽으로 빠져나가도록.
음. 네네.
영, 일, 이. 영, 일, 이. 쉽죠? 이거는. 그죠?
네.
근데 얘가 만약에 이렇게 와 있어요. 오에 가야 맞는 형태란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치면 될까요?
네. 쓰리 팁 반 두께요.
쓰리 팁 반 두께를 치면 일로 가니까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
아, 네.
그죠? 여기가 영, 일, 이, 구, 쓰리 쿠션 이인데 일로 오면 빠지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면 반 칸 정도 덜 가야 되죠.
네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한 팁 빼요.
그 회전을 빼야죠.
네네.
two tip으로 치면 되는 거예요.
네. 쓰리, 투.
자, 이런 식으로 회전을 조절하는 거예요.
네.
이번에는 어때요? 여기서 가면은 일로 가죠. 근데 한 칸을 더 가야 되죠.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자, 당점을 포 팁으로 내리고 속도를 조금 더 주는 거예요.
네. 네. 좀 빨리 치나요?
살짝만 속도를 높여, 높여보세요. 공은 맞았는데 속도가 그렇게 빠르진 않았잖아요, 지금. 그죠?
네네.
이런 거죠. 내가 이제 배치를 받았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공이 서 있어요. 그죠? 왜냐면 공이 항상 라인에 걸려있진 않잖아요.
네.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어느, 어느 정도라고 보면 되죠? 이 상태에서 일, 한 사 점, 사 점 오라고 할게요. 그냥 사 점 오.
네네.
그러면 여기가 어디로 형성이 되냐면 사 점 오, 요, 여기쯤에 맞는단 말이에요. 그럼 이 공이 맞으려면 회전량이 한, 한 칸 정도 덜 가야 되니까 회전량이 두 개가 빠져야 되죠. 그죠?
네네.
그럴 때는 뭐 어떻게 치면 되겠어요? 회전을. 회전을 두 개 빼면. 쓰리 팁에서 one tip이 되는 거죠.
투, one tip. 네네.
그럼 one tip에 한 두께.
자, 네.
쉽죠? 이 속도를 맞춰갖고 이 치는 공을 연습을 하면 일자에 있는 것은 전 구간을 다 맞출 수가 있어요. 자, 이 배치가 이렇게 서 있어요.
네.
예, 이렇게 서 있는데 지금 저거 앞돌리기 어렵죠?
네.
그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얘를 이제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 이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쓰리 쿠션을 쓰리 팁으로 치게 되면 쓰리 쿠션 여기 형성되죠. 그죠?
네.
근데 여기 형성되면은 뭐 이거 걷다가 투 쿠션을 맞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얘를 갖다가 두 개를 빼면 one tip이죠. One tip이면 코너 이렇게 돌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근데 만약에 회전 하나 더 빼서 무회전이면 코너를 못 돌겠죠. 그럼 여기쯤에 떨어진단 말이에요. Two 쿠션이.
네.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더블이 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뭐냐면 이 상태에서 아, 이에 있는 공인데 이보다 한 세 칸 정도를 빼준다는 느낌이에요. 그럼 무회전 반두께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한 여기쯤에 떨어지는 거예요.
네네.
한번 쳐보세요. 무회전 반두께. 아, 나이스. 자, 이 공이 가는 원리가 이해가 되세요, 이제?
네네.
예. 자, 이런 배치도 이 초보자들이 어떻게 쳐야 될지가 좀 코너에 근처에 있으면 아까 어렵다 그랬잖아요. 그죠?
네네.
그럼 이제 계산할 수가 있겠죠.
네.
얘가 이대로 그냥 내가 쓰리 팁을 주고 반두께를 축 치게 되면 코너로 돌아, 돌, 도니까 안 돼요.
네.
자, 두 칸 정도 더 가야죠.
네네.
자, 그럼 어떻게 해요? 자, 쓰리 팁보다 조금 낮은 당점을 주고 속도를 살짝 높이는 거예요.
네.
또 그렇게 부드러우니까 또 바로 코너로 딱 가버렸어요, 지금. 그죠?
어렵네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내가 속도 연습을 해갖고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좀 짧게 하긴 했는데 그래도 맞았어요. 이 어떤 원리인지 이해가 되세요?
네.
숫자를 여기서부터 외우는 거예요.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네.
그러면 쓰리 쿠션 자리는 여기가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네.
이렇게 되고 주의해야 될 게 이쪽 앵글이 여기를 넘어가면 사를 넘어가갖고 쓰리 쿠션 형성한 자리에서는 속도를 좀 높여줘야 된다.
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네.
다음 시간에는 어, 이 모양을 갖고 일적구 항상 저 테이블 근처에 있진 않잖아요. 그죠?
네네.
좀 떠 있을 때, 그리고 내 공이 또 항상 일자로 있진 않죠.
네. 네.
기울기가 생겼을 때, 그럴 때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를 배워볼게요.
네.
자, 오늘 이 장축 근처에서 출발하는 공 옆돌리기 어디로 가는지 확실히 이해가 됐죠?
네. 네. 네.
예.
좀,
저 번호만 그대로 연결시키면 돼요. 예.
네.
그 위치대로 공을 회전을 다 주고 치게 되면은 항상 일정하게 가는 거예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번호들 딱딱 떨어져 있진 않잖아요. 실전을 하다 보면. 그죠?
네네.
그러면 자, 어떻게 그때 회전을 변화를 시킬 건지, 속도를 어떻게 쓸 건지에 따라하고 달라지니까 이런 속도를 맞추는 연습을 많이 해야지 이 정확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네.
꼭 연습 많이 해보세요. 자, 구독자분들도 오늘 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몇 번씩 보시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